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종시 장군면 금암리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요, 앞에 도로 보이시나요? 이 도로가 4차선 도로입니다. 그리고 옆에 금강 보이시죠? 네, 금강 바로 앞에 토지입니다. 여기 금강입니다. 4차선에 바로 앞에 있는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토지. 네, 이 토지는 지금 현재 평수가 커요. 945평이고요. 제가 잠시 후에 지도를 좀 올려드리겠습니다. 945평인데 이제 약간 분할도 됩니다. 이렇게 필지가 이미 좀 나눠진 곳이 있기 때문에 분할도 가능하고요. 이게 좌측으로 보시면 앞에 지금 집이 한 채 보이죠? 그 너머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부분이 세종공공청사 10만 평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현재 3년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지금도 포크레인 작업하는 게 보여요. 3년째 공사를 하고 있는데 올해 마무리가 된다고 합니다. 뭐 이제 한 2달 남았어요. 올해 마무리가 되면 교육청이 이쪽으로 네, 옮겨온다고 하고요. 또 청사 관련 공공기관 9개 공공기관이 이쪽으로 다 옮겨온다고 합니다. 네, 그런데 저희 토지, 네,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. 총 945평이고 계획관리이며 임야입니다. 그래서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어떤 용도든 상업용으로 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골프장이라던가 아니면 안 돼요?
골프장 안 돼요.
아니면 뭐 대형 커피숍 하기에는 좀 너무 크고요.
커피숍, 커피숍.
네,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사우나장, 이 동네가 뭐 사방으로 전원주택들이 끊임없이 있기 때문에 사우나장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여러 가지, 네, 어떤 용도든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네, 계획관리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이 공공청사하고 관련된 네, 그런 여러 가지 네, 시설들을 할 수 있는 네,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
업무용으로 많이
그리고 앞에 지금 조금 지금 천장에 이렇게 블랙으로 천막을 해놓은 건물 이 앞쪽 주변으로는요, 전부 국유지입니다. 그래서 국유지를 아주 넓게 활용할 수 있는 토지이고요. 그 중간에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. 네.
지금 제가 이 옹벽 위에 이렇게 언덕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, 네, 지금 옹벽 쪽으로 토지들이 여러 필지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네, 토지 모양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요. 지금 이 노란 부분이 금강입니다. 노란 부분 도로, 이 앞에가 금강이요.
아니, 그 노란 부분은 도로. 네, 오케이.
네, 이 노란 부분은 4차선 도로죠, 지금 현재.
그렇죠.
4차선 도로의 앞에 여기가 금강이고요. 오늘 토지는 이렇게 옹벽 밑으로 이렇게 이 모양으로 분포되어 있는데, 네, 이 부분이 국유지입니다. 이 부분이 국유지이고요. 전부 모든 필지가 계획관리입니다. 그래서 상업용지로 하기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 바로 옆에가 지금 세종공공청사 10만 평.
예, 이 아래, 막 옆에.
예, 지금 이 노란 부분인가요?
노란 부분 이게.
노란 부분이 세종공공청사 10만 평 바로 옆에 붙었는데 여기가 곧 교육청이 이쪽으로 이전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9개 그 행정구역이 이쪽으로 다 이주를 한다고 합니다. 이번 연도에 여기 이제 모든 공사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, 네, 이제 곧 분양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
분양이에요, 분양.
네. 오늘 토지는요, 전원주택단지보다는 전원주택단지 하기에는 조금 소음이 있습니다. 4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좀 소음이 있기 때문에 업무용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세종공공청사 바로 옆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업무용이나 뭐 대형 커피숍, 뭐 애견 카페 등등 많은 네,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, 네, 금강이 바로 보이는 오늘의 이 토지. 평당 우리 사장님께서 300을 원하시지만, 네, 뭐 정말 원하는 손님이 있다면 가격 조정을 얼마든지 해드린다고 하셨어요. 네, 건너편의 view도 참 아름답고요. 우측으로 가면 신관동까지 뭐 한 7분이면 가고, 네, 좌측으로는 이마트가 한 5분, 4분 정도, 네, 걸리는, 네, 오늘의 이 토지는, 네, 청벽마을 바로 옆에 붙어있는 토지입니다. 아우, 너무 아름답죠? 예. 오늘 이 토지에 대해서 뭐 궁금하시거나 좀 관심 있는 뭐 사항들이 있다면 저희 토지로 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이렇게 큰 필지 말고 좀 작은 필지도, 예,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. 또 분할도 가능하고 저기 입구 쪽으로도 가능하고 중간도 되고 약간 뒤쪽으로도 필지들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150평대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네, 자세한 사항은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대표님 뭐 하신 말씀 없어요? 응?
네, 분할 가능하고 뭐 워낙 위치가 좋으니까, 그죠? 네, 저희 토지로 부동산으로 전화 많이 주세요. 감사합니다.